1011. 1011이 <laughs> 달았네? 900. 우리 이번이 카정 들어오는 거 무서워가지고 여기 와드를 안 박네. 안 박을 것 같은데 와드를. 우리 이번 친구.
몰락의 밤이
캔드가 one buff 먹고 뛰는 거보다 훨씬 빠른가? 저기 템프 다 깔고 가는 게? 그럴 수도 있겠네. 푸시. 무조건 푸시. 나 때리지 말고 막 다 챙기자.
짓밟고
어차피 두꺼비까지 먹고 올 거예요.
자격이 있는 자는 몰락의 밤과 입맞추게 되리라. 없으니
얼굴로 마주치고
First blood.
자비
바로 조져버리고.
피할 수 없다. 그 하찮은 영혼을 곱게 갈아주마.
돌았나? 허허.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혼은 가두고 육신은 버린다.
이 판은 못 참지. 이 판은 솔에이피라서 마건신을 못 참아요.
아직도 육신의 영혼을 버리지 못한 한심하고 나약한 영혼들 같으니
마건신 간다. 솔에이피는 마건신 못 참지. 킨드레드 아래쪽에 있는 거 Q로 먹어. Q로 먹으면 자유로워질 수 있다.
운명 앞에 무릎 삶은 피할 수 없는 수치일 뿐. 내 손안에 있다.
갈 뻔했다. 야, 위험했다.
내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W 반응했으면 살았을 텐데.
제압되었습니다.
먹었구나.
새로운 영혼이 필요하다.
그럼 죽어야지.
적 더블 킬.
멸망했는데 아래쪽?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대체?
모든 영혼을 걷어가주마.
누가 문제야? <laughs> 누가 문제야?
사라집니다.
이 순간을 만끽하도록.
루시아는 괜찮았거든요. 얘 또 아래로 내려가네. Deny해. 혼자 치는 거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별로 밀고 싶은 마음은 없거든요. 천천히 하자.
필멸의 육신은 벗어버린 지로 수 없다. 끊임없이 요동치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친히 안식을 주리.
그냥 무지성 로밍, 오른으로 무지성 로밍 다녀도 되네. 괜찮은데 은근? 오른 궁으로 무지성 로밍?
아군이 당했습니다.
차지다. 약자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데궁 캔슬 되죠. 베인 구르기라든가 그런 거에 캔슬은 되죠. 근데 그런 쿨 타임이 돌아야 되는데 방금은 죽기 직전에 궁이 적용이 안 된 거는 캐스팅이 안 됐다는 건데 캐스팅이 된 것처럼 쿨 타임이 도니까 이상한 거죠.
이미 죽어 있다.
너무 바로 죽어서 그런가.
생명을 멸하다. 썩은 악취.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지? 우리 아이번 왜 가만히 있었지? 이해가 안 되네. 왜 가만히 있었을까?
자격이 망과 맞추게.
오늘 트리스타나 트페궁에 죽을 때 생각이 나네요. 딱 그 느낌인데. 타워를 까자. 뺄 수 있으면 뺐으면 좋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림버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바론.
너를 구해줄 수
얘들아, 바론. 싸워야 돼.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생각엔 가긴 가야 돼. 게이지가 있어가지고 우리 잘 잡아.
너 뒤져 여기 있으면. 데캡 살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데캡 마련데 3500 골드? 데캡 마련돼요 갑자기. 갑자기 모자가 쓰고 싶어졌다 얘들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얘들아 모자가 쓰고 싶어졌다. 강타보다 세다 내 Q가 <laughs> 지금. 강타보다 센데?
제압되었습니다.
내 Q가 강타보다 세 지금.
필멸의 좀 내일지만 영혼을 설계한다.
941. 오, 킨드레드 머리통 맞으면 941이 날아간다. 얘도 941이 날아가고 얘도 940이 날아가고 오른도 맞을 템이 없나요? 낮은 수준은 아니에요.
악은 영원히 피어나는 법.
페이스 체크하기 좀 무서운데. 1011. <laughs> 1011이 달았네?
영원한
머리통 파직 돼버렸는데 3이라?
공포에 떨든 발밑에 조아리든 상관없다.
나 내 재물이 될래?
어차피 날 섬기게 될 테니.
너도? 1011이 날아갔다.
영혼은 그리여 현장을
할 수 있겠어 이거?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961. 너는 얼마가 나올까? 궁금하다. 끝나겠다 여기서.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이, 그때 탈진 맞춘 상태로 한 게 좀 불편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몰라요?
적을 처치.
모르겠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자.
게임을 종료했습니다.